에듀테크 활용 영상 콘텐츠 및 수업 사례 미리캔버스 편 첫 번째, 미리캔버스 알아보기 시간입니다. 미리캔버스란 저작권 걱정 없이 무료로 피피티, 템플릿, 썸네일, 시각자료, 포스터 등을 만들 수 있는 웹 기반 그래픽 툴입니다. 일부 기능들은 회원가입 후 사용 가능합니다. 수업 자료를 만들어야 하는데 만들 시간도 없고 막상 만들었다 해도 자료의 디자인이 마음에 들지 않으신 경우가 종종 있으시죠? 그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오늘 미리캔버스라는 플랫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미리캔버스를 이용하여 멋진 디자인의 자료를 마음껏 만들어 보세요. 기즈하우스와 연계하여 미리캔버스에서 제작한 디자인을 현수막이나 스티커, 명함 제작, 배너나 입간판 등으로 주문 제작할 수도 있습니다. 검색 사이트에서 미리캔버스를 검색합니다. 회원가입을 해야 미리캔버스 이용이 가능합니다. 메인 홈페이지 오른쪽 위에 오 초 회원가입을 클릭합니다. 이메일 계정을 새로 만들거나 여러 소셜 계정을 연동하여 간편하게 가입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교육부의 인가를 받은 초, 중, 고 및 대학에서는 미리캔버스 에듀 버전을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미리캔버스 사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